네, 안녕하세요. 박현우입니다. 오늘 또 심리학이 분노에 답하다라는 책을 보고 여러분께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유튜브를 켜게 되었네요. 네, 여러분은 분노를 하면 주로 참아 버립니까? 아니면 참습니까? 아니면은 어, 화를 충동적으로 표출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화를 내는 거가 굉장히 나쁜 거라는 인식이 있어요. 그런데 화를 참기만 하는 것도 여러분 부작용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말씀드린 내용에 의하면은 화를 너무 참으면은 신체 반응이 생긴다. 변비, 복통, 위염 이런 게 생긴다. 신경성, 과민성. 그런데 그런 거 말고도요, 인간관계에서도 문제가 생깁니다. 뭐냐면요. 자, 화를 표출하는 것도 당연히 심할 경우 문제가 생기지만 좀 뭐 물건을 던진다든지 뭐 욕설을 한다든지 이러면 문제가 생기죠. 그런데 화를 억누르고 참고 넘어가는 것도 문제가 생겨요. 저자세로 비칩니다. 너무 무례한 사람이 무례한 행동을 취했을 때 나 이런 말 들으면 참지 못해, 이런 말 들으면 나 분노해 라고 말을 해야 돼요. 그렇죠? 예를 들면 제가 얼마 전에 지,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가 얼마 전에 지인이 어, 누군가로부터 옷차림을 지적받았대요. 그러니까 좀 제 지인이 여자인 친구인데 어, 개방적인 옷차림, 그래서 뭐 치마도 좀 짧고 뭐 여기도 약간 보이고 막 이런, 이런 약간 개방적이고 야한 옷차림을 즐겨 입는 사람인데 어, 주변 친구가 야, 좀 조신하게 입고 다녀 라고 말했나 봐요. 그러니까 이게 이 영상을 보시는 사람에 따라서 그 조신하게 옷을 입는 게 규칙에 맞는 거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실 거고, 누군가는 야, 옷차림은 개성인데 그걸 왜 옷차림 보고 지적을 하고 그러냐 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제 친구는 그 말을 듣고 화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막 자기 입장에서는 그렇게까지 뭐 너무 개방적이거나 심하지도 않고 이건 나만의 개성이고 나만의 옷차림인데 왜 조신하게 입으라고 이렇게 요구하지, 강요하지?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원래 분노라는 거는 이게 사람들의 규칙이 상이할 때, 규칙이 다를 때, 그 규칙이 충돌할 때 발생하는 갈등입니다. 옷을 조신하게 입어야 돼. 그 다음에 옷차림은 개성이니까 건드리면 안 돼 라는 규칙이 충돌하는 거죠. 그렇죠. 그럴 때 그거를 처음에 그 제 친구는 참았대요. 넘어갔대요. 그런데 다음 주에도 자기는 그냥 평소에 뭐 습관처럼 평소에 입고 있는 옷차림 그대로 나갔는데 뭐 조신하게 입으라는 말을 뭐 받아들이든 안 들이든 습관처럼 그냥 입고 나갔는데 또 지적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친구가 지적을 했을 때 처음부터 야, 내가 옷차림 뭐 내 맘, 내 맘이다. 옷은 개성이다. 왜 나한테 지적하냐라고 말했으면 그 뭐 말을 너무 뭐 심하게 할 필요도 없고 표현을, 감정 표현을 확실하게 했으면 넘어갔을 텐데 그걸 참으니까 오히려 더 강하게 또 지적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분노라는 거는 참게 되면 상대방한테 뭐 이런 표현은 좀 그렇지만 만만하거나 호락호락하게 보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관계가 끊어질 정도로 분노를 세게 표현하면 안 되겠지만 나는 내 옷차림을 지적받는 거, 음? 나, 내 옷 입는 건 나의 개성인데 그것까지 터치받는 거는 싫어 라고 뭐 정중하게 표현을 해야 돼요. 그죠? 근데 그 표현을 안 하니까 옷을 조신하게 입어라 라고 친구가 어, 간섭이 들어오는 거죠. 그것 때문에 분노를 했는데도 넘어가고 참으면 가, 만만하게 보여서 또 지적이 계속 들어옵니다. 그러면 나중에는 어, 너무 불편해서 본인이 뭐 절연하게 되고 손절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관계를 유지하려면 상대랑 나 이런 말 들었을 때 기분이 나빠라고 감정을 표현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분노가 많은 사람들이, 이 책에서도 그런 말이 나오거든요. 분노를 많은 사람들이 억누르려고 하는 이유가 이미지가 좋아 보이고 분노를 표현하는 게 너무 나빠 보이기 때문에 성격 좋아 보이려고 분노를 참는 사람이 많다는 건데, 그러다가 너무 저자세로 보여서 만만해 보여서 상대가 더 무례해진다. 그러니까 무례한 사람이 나를 화나게 했을 때 어느 정도 감정 표현하는 연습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 네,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심리학이 분노에 답하다, 충페이충 저자의 이, 이 분노의 심리학에 대한 책이 저한테는 참 오랜 기간 동안 읽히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한 진짜 한 다섯 번 넘게 읽었는데 이 책이 왜 와닿냐면 저도 사실 조울증 환자였고 조울증 약을 복용한 지도 이제 어엿 칠 년이 되네요. 물론 지금은 유지용으로 복용하고 있는데 이 조울증은 아무래도 충동 조절이 잘 안 되니까 저도 분노를 많이 표출하는 편이었어요. 그런데 이 책을 보고 분노를 조절해서 표출하는 것, 그 다음에 별거 아닐 때는 또 참는 것, 이런 거를 열심히 연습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 영상 내용 보고 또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여러 경험에서 진짜 뭐 제가 볼 때 한 이 주에 한 번 정도는 음, 꼭지가 도는 것까지는 아니어도 화가 나게 하는 사건들이 나에게 벌어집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한번 실험해 보세요. 이렇게 참아봤더니 어떻게 되더라. 상대방한테 나 화났다, 이건 좀 아니야 라고 말해보기도 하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에도 심리학, 분노의 심리학 관련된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또 봬요.